제행무상이라. 모든 존재는 변한다. 이 소리입니다. 변화하지 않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만약에 누가 뭐 변화하지 않는 어떤 존재가 있다. 정신적 존재든 물질적 존재든 그럼 그것은 뭐예요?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존재하는 모든 것은 변합니다. 우리 물질적 존재는 어떻게 변한다? 생로병사. 태어나서 늙고 병들어 죽습니다. 물질은. 그 다음에 마음, 정신적 존재는 어떻게 된다? 생주이멸. 생겨나서 머물렀다 변화해서 소멸한다. 이 정신적 존재도 역시 생주이멸하는 거예요. 천상, 세계 천신들도 생주이멸하는 거예요. 천신들도 수명이 있어요. 다만 인간보다는 길어요. 훨씬. 그 다음에 우주는 어떻게 한다? 성주, 괴공. 이루어졌다, 머물렀다, 무너져서 공해진다. 그래서 물질적 존재건 정신적 존재건 이 우주까지도 모두 다 변한다. 그게 바로 제행무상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변하는 것이 진리고 변하지 않는 것은 진리가 아닌 거예요, 사실은. 어느 날 부처님과 아난존자가 탁발을 다녔었는데 하루는 아난존자가 성안으로 탁발을 갔다 와서 부처님께 그러는 거예요. 부처님, 제가 오늘 기이한 일을 목격했습니다. 무슨 일이 그렇게 기이한 일이냐? 예, 제가 탁발을 하러 성안으로 들어갈 때 성문 근처에서 한 패거리의 풍악쟁이들이 신나게 놀고 있었어요. 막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 치면서. <laughs> 근데 잠깐 동안 탁발을 마치고 나올 때 보니까 그놈들이 다 죽어 있었습니다. 예. 기이한 일입니다. 그래, 예. 여래는 어제 그거보다 더 기이한 일을 봤느니라 <laughs> 이러는 거예요. 아, 그거보다 더 기이한 일을 보셨어요? 어떤 일을 보셨습니까? 어제 여래가 성안으로 탁발하러 갈, 들어갈 때 그 풍악제들이 열심히 놀고 있더라, 재미나게. 아, 그런데요. 잠깐 동안 탁발을 마치고 나올 때 보니까 그때도 열심히 놀고 있더라. 이 대목에서 좀 감탄을 해야 되는데. <laughs> 이 제행무상의 이치에 통달한 입장에서 보면 변하지 않는 게 기이한 일이라는 거예요. 변화하는 건 당연한 일이고, 그 놀고 있던 놈이 갑자기 죽은 건 당연한 일이야. 이게 진리. 왜? 제행무상이야. 여전히 놀고 있는 게 기이한 일인 거야, 그게. 예? 지난주에 와서 이 자리에 있던 제가 이번 주에도 또 왔죠? 이게 기이한 일인 거예요. 야, 이번 주에도 또 오셨네. 이게 기이한 일인 거지. 만약에 다음 주에 안 온다. 그럼 그것은 당연한 일이다. <laughs> 제행무상. 그래서 불교는 변화를 사랑하는 종교예요. 그래서 적극적인 변화를 하자. 이게 바로 부처님 가르침이에요. 기왕에 변할 바에는 어떻게 변해야 되겠어요? 적극적인 변화. 변화를 넘어선 진화. 진화를 시키자는 겁니다. 금생에 인간의 몸 받았으면 다음 생에 최소한 어디를 가야 돼요? 천상에 태어나야지. 그 다음 생에는 해탈을 해야지. 그 다음 생에는 보살로서 원생을 또 해야지. 이게 바로 변화를 넘어선 진화인 거예요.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전생에 축생이었으면 그 다음 생에는 인간으로, 그 다음에 인간이었으면 그 다음엔 천상에, 천상이었으면 그 다음에는 해탈, 그 다음에는 보살, 이렇게 자꾸 자꾸 한 계단씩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이고, 금생에 인간으로 태어났는데 다음 생에도 또 인간으로 오면은 이것은 그냥 그 자리에서 어, 이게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게 답보 상태인 거예요. 그것도 괜찮아 그래도. 금생에 인간이었는데 다음 생에 축생으로 <laughs> 퇴보하는 거예요. 이것은. 변화는 변화인데 퇴보된 변화. 이 그거는 가지 말아야죠. 거기까지 안 가려면 최소한 다시 인간의 몸 내지는 천상에 태어나려면 어떤 경지에는 이뤄야 된다? 수다원과에는 이르러야 된다. 수다원과에 이르려면 뭐를 믿으면 된다? 음, 행복도 불행도 내 작품이다. 이것만 확실히 믿어도 수다원과에는 진입한다 그랬어요. 왜냐? 그것만 확실히 믿어도 더 이상 살생, 투도, 사음, 망어 이 네 가지는 안 하거든요. 남을 해코지하고 죽이거나 남의 것을 훔치거나 음, 삿된 음행을 하거나 거짓말을 해서라도 내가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니까 바로 삼악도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것은 왜 그러냐? 행복도 불행도 네 작품이다. 너 때문에 내가 괴롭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살생, 투도, 사음, 망어를 하는 거예요. 근데 행복도 불행도 내 작품이다 하고 나면은 더 이상 남을 죽여서까지, 남의 것을 훔쳐서까지 나를 행복하게 만들려는 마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는 거죠. 일단 나를 먼저 다스림으로써, 인을 충실히 함으로써 연을 충실히 하게끔 만드는 마음 자세가 생깁니다. 여러분들이 행복창조 십선만 잘 읽고 실천해도 최소한 수다원과에는 더 이상 퇴보는 없다. 진전만이 있을 뿐. 그래서 어, 변화는 당연한 건데 기왕이면은 진화, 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도록 하는 게 바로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뜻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우리도 부처님이 되게 만들고자 이 세상에 오셨어요.